제이슨 됐으면 좋겠다. I want die t 아니. Oh <laughs> <She 웃음> baby, when she moves, she moves. You gonna die. You gonna die, bitch. I'm Jason. You're a faggot. You'll face it. 코리아 넘버아 u m 아 e r o 아 e Korea 제이슨 b e r one k o a t t h e f u c k 이 s h a p p e n i n g 아 b e 아, 시작하자마자 제이스 왔어, 일로. 큰일 났다. 미친 거 음, 아이가? 음. 아, 왔어 이렇게 젤 수가 없냐, 나는. 빨리, 템, 빨리, 빨리, 빠르게 먹자. 일단. 오케이. 집에 들어온 거 아니지? 나문 부셨나봐. 와! 와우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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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끼야, 미안하다고. 뭔말 하는지 모르겠다. 아, 아, 아. 아, 왔어, 왔어. Just give me a chance. 맞아, 이렇게 말하면 되나? 나 요거 나안 했는데. 오호. 저 졸로 졸로 갔네. 와, 뒤졌다, 자살아. 아, 개 무섭다. 돈 킬미, 알았어. 도운 킬링맨 no! 오우! 쉣왜 저렇게 무섭게 죽어요? 아이 새끼 아이제 뛰어오면 안되는데 잠만 화이팅 화이팅 네, 방금 살아난 거 진짜 기적이야. 저 뭐야, 저? 어, 뭔데 전마? 뭐 하는데? 하이 누군? 아, 많은 사람 많은 걸리는데? What the fuck? 코리안 누퍼? Get out, get out, my house. 하이, a 진넘들그 당시 꺼메 Get out. 왔잖아, 왔잖아, <팟 park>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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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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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어 왔어, 왔어, 왔넘 왔어, 왔버리어 왔어, 왔어, 제이슨. <목소리> 제이슨, 밑에 버스터드. 윈도 w 윈도. 8인나 아니, 나 윈도 10 써요. 어, 온다. 나난안 들켰지. 얘는 다 조금 나가네. j 방심할 거야, 제이슨이가 제이슨. <laughs> 아니 제이슨 역하지 않나니까. 야너 한국인이지. 제이습야 월드스타야 한국 사람이네. 야, 한국, 야. 한국 사람이네. 야 무슨 이 게임도 이제 헬헬 게임 다 돼가고 있다. 제이슨 걸어오는거 봐라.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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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잡을 거 아니다. 나그건안 해. 잡을 거 아니야. 난안 걸리시라고. 어, 오 쉣. 오! 막히려고. 아! 막어려고 아! 막히려 어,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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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고, 어이고, 이고이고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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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아이고 걸렸네 음, 잘가요아야야 제이슨이랑 싸웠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네? Let's, let's go, go, let's go, g I can't run, I can't run 설마 설마 들어오진 않겠지 안오제나 여기 있는 거 모르지? 오 oh, fuck, I'm yeah, i o n e 필 o 마, 아, is... 마. Yeah. Okay. Yeah, d <laughs> 아, 웃기다. 자석들. 일단은 살아남았네요. 하, 살았다. 일로 몰려가는데? 일단 나가 볼게요, 저는. 베이스는 여기 없지. 이동하자 이제. 오케 오케 오케. 오 방력 방력 좋아요. 응. 배터리. 키 하나 나왔나? 베이가 발라서 잘 문도 잘 닫고 다니데 어? 이 뭔데? 왜? 왜? e r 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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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e w h a t h a p p e n e d 이제 나랑 같은 거 들고 왔어. 배터리. Where? w h e I h a v e a b a t t e r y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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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e t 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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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아, I think I put that on right. 아, 문은 잠가도 면 어떻게. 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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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좀 멀리 좀 갖다 놔야 된다. 가다가 놀란다니까 이거 보면은 어 X. 스 이렇게 다 여기 다 털었나 큰 집은 위험한데 아 월드스타 무섭구만 나는 월드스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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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laughs> 야, 두 명밖에 못하잖아 <laughs> 내가 탈 거임. <laughs> 내가 탈 거임. 오케이. l e 오케이. 내가 탈 거야. 오늘 도비 비켜. 내가 살아야 돼. <웃음> 아니. <laughs> 비키라고 <laughs> 아니, 야. 에이, what the fuck is t h i 뭔 버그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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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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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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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새끼마. 야! <laughs> 아, 너무 게 야, 문 잠그는 건 어떡한데? 어 도망가자. 으아! 으아! 오, 오. 으아, 씨 오! 아. 안돼, 형님. 안돼! 안돼! <laughs> 얘도 죽었어. 이 새끼는 죽었어. 다현아라, <laughs> 다현아라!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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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웃음> <웃음> 아. 야, 시체에 걸렸어, 운전하는데. 야, 아까 거기서 운전 안 하고 왜 와, 탔다 내렸다 그렇게. 해. 다 죽었잖아. 버그, 버그. 뻥치지 마. Get out! 왔잖아. <웃음> 왔잖아, <웃음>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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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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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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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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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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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윈도우 8 인마 아나 윈도우 10 써요 오! 온다 나만안 f c k y o 난안들켰어얘는다 조금 나가네 일 방심할 거야 제이슨이가 f c k <laughs> 아니, 제이슨 역하지 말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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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국도 있고, 제이슨. 야, 월드스타야, 한국 사람이네. 야. 한국 사람네. 야, 무슨 이 게임도 이제 헬, 헬 게임 다 돼가고 있다. <laughs> 제이슨, 걸어오는 거 봐라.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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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야, 나아 아니. 난안 걸리지롱. 어, 걸리지 오 쉣. 어. 버리고. 아. 막 걸려. 아! 버리고. 어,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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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뭐, <-웃음> 야, 또, 뭐, 걸렸네. Sew, 잘 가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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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야야 제이슨이랑 oh, no. 싸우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애들? Let's, let's go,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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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 can't win. i can't win. 설마 설마 들어오진 않겠지? 제이슨 됐으면 좋겠다. I want that. 아니. She she, she she <laughs> Oh baby, when she moves, she move! You gonna die. You gonna die, bitch. I'm Jason. You're a fag. You'll face it. 그러고 넘어가. 코리아 넘버원 코리아 넘버. 아, 제이슨 아니네. 씨나 제이슨 다죽였어야됐는데 What is happening? 아, 제이슨 얼리 올리고 싶었는데. 아, 벌써 오기 있다고? 아, 시작가잡아자 오기 있다고? 미친 거 아이가. 아, 이렇게 강탈할 수 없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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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아, 시시하하자자제이스왔어이로 큰일 났다 미친 거 아이가 아, 왔어 왜 이렇게 재없가없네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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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먹자. 먹자 집에 들어온 거 아니지? 아... 나문 부셨나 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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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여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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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좀 멀리 좀 갖다 놔야 된다. 가다가 놀란다니까 이거 보면은 어 엑스, 그렇게 어렵다. 여기 다 털었나? 풍집은 위험한데. 아, 어, 월드스타 무섭구만. 난 월드스타는... 뭔데, 뭔데, 뭔데 다 있어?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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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씨,, I don't no. Do have a key. I d 두 명밖에 못하잖아 내가 탈 거임. 내가 탈 거임. 오케이. <목소리가> okay. okay. uh, let's go. 오케이. Okay. 내가 탈 거야. 오늘 두 비버 고. 겨 내가 살아야 돼. 아니. 피기라고. <laughs> 아니, 야. 에이, <laughs> 뭔 버그야? 으아아아아아아아 왔어 왔어 왔어!! 이끼들아 I'm sorry about t h sometimes good. 아 새끼야 미안하다고 뭔말 하는지 모르겠다 아아아아아아 왔어 왔어어 Just give me a chance 맞아 이렇게 말하면 되나? 어 같은데? 어? 뭐라 나 요거 안 했는데? 오호. 어, 졸로 어, 어. 어, 나 졸로 갔네. 와 뒤졌다 저살람 아, 개무섭다. 아. Don't k 알았어. Don't kill no! 오우! 쉣. 왜 저렇게 무섭게 죽어요? 아, 이 새끼. 아, 이제 뛰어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이티아이티 근데 방금 살아남은 거 진짜 짜적적이저 뭐야, 야 I 어! t h i n 뭐 하는데? i n k I 아, 많은 사람 많은 h i what the fuck? 껴라 껴라 my h o u 타이타? 이왓 무슨 놈들. 언제? 나 여기 있는 거 모르지? oh fuck i'm d y i g 야, 너희나. 나가나 여기 있는 줄 몰라 봐. 반디우 아미 야우지봐아데이스업 가봐 우지봐우지 봐라. 야 트리센스 마이티, 아싸, 아 캠원 마이너, 안 휴, 나 어딘지 모르지, <laughs> 아 웃기다 자석들. 일단은 살아남았대요. <laughs> 하... 살았다. 일로 몰려가는데, 일단 나가볼게요. 저는 제이슨, <laughs> 여기 없지. 이동하자. 이제. 오, 방역, 방역 좋아요 응. 배터리키 하나 나왔나? 여기가 발라서 문, 음, 문또잘 닫고 다니는데 어? 이 뭔데? 왜왜왜 왜, 왜? 뭔 소리야? 와저 새끼 나랑 같은 거. 아이고 바닥이야. What happened? 이제 나랑 같은 거 들고 왔어. 배터리. 배터리를 들고. 왔어. I have a battery. What's in here? I got a battery too. Okay.